2023 LCK 스프링 젠지와 DRX의 맞대결에서 지난 서머 시즌의 경기력으로 돌아온 듯한 젠지가 2대0 완승을 거뒀습니다. 두 팀 모두 시즌 첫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했던 만큼 첫 승이 절실한 상황이었는데요. 1세트 bottom에서 킬을 내주며 불안한 출발을 보인 DRX. top에서 라스칼이 상대의 다이브를 역으로 더블 킬을 만들어내는 슈퍼플레이를 보여주긴 했지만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이후 경기는 젠지의 일방적인 학살, 도란의 레넥톤부터 쵸비, 페이즈까지 활약하며 DRX를 잔인하게 박살내고 첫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2세트 9분경 벌어진 전령 한타에서 쵸비의 아칼리가 더블 킬을 만들어내며 균형을 무너뜨렸고 이후 페이즈 제리의 showtime이 시작되며 사실상 경기가 터져버렸습니다. 다시 한번 일방적인 학살이 이어졌고 29분간 24kill을 기록한 젠지가 압도적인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개막전 패배 이후 커뮤니티에서는 젠지 bottom에 대한 의문이 계속해서 이어졌었는데요. 그러한 의문들을 보란듯이 페이즈와 딜라이트가 미친 활약을 보여주며 bottom에서 화끈한 완승을 거뒀습니다. 페이즈는 룰러의 빈자리를 자신이 메울 수 있다는 걸 과시라도 하듯 두 세트 모두 no death를 기록했고 킬은 무려 18kill이나 쓸어담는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페이즈는 지난 T1과의 데뷔전에서 떨리지는 않았지만 집중을 못했던 것 같았다며 아쉬움을 드러냈지만 이번에 첫 승을 해서 기분이 너무 좋고 밴 픽 덕분에 구도가 좋게 나와서 제리로 캐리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고동빈 감독 역시 페이즈가 나이가 어려서 피지컬이 너무나 좋고 무엇보다 긴장을 하지 않는다는 점이 강점이라고 설명했는데요. 페이즈의 다음 상대로는 헤나, 바이퍼, 데프트가 기다리고 있으며 페이즈가 계속되는 LCK 신고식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을지 팬들의 기대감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개막 2연패를 기록한 롤드컵 우승팀 DRX는 총체적 난국에 빠진 모습입니다. 패배를 떠나서 경기력이 좋지 못한 것이 가장 큰 문제이며 커뮤니티에서는 DRX가 사약으로 평가받는 리브 샌드박스, 광동 프릭스, 브리온, 농심 레드포스에게도 질 것 같다는 반응들이 이어졌습니다. 김목경 감독은 누가 봐도 실망스러운 경기력이 나왔다며 팬들이 기대를 많이 하셨을 텐데 죄송하다고 전했습니다. 라스칼 선수는 최근 우리 경기력은 프로라고 하기에 많이 부족한 경기력이었다고 생각한다며 팀 분위기와 서로의 신뢰가 유지된다면 2주차부터는 프로다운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시즌 초반부터 위기에 봉착한 DRX가 과연 경기력을 끌어올려 다시 한번 기적 같은 시즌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앞으로의 행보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시즌 첫 승을 노리는 광동 프릭스와 연승에 도전하는 브리온의 맞대결에서는 브리온이 2대1로 승리하며 개막 2연승에 성공했습니다. 1세트 초반 15분 세체정이라 불리는 엄티의 마오카이가 기막힌 갱킹으로 bottom을 터뜨리는데 성공했고 카리스의 신드라까지 활약하며 기세를 잡은 브리온. 광동이 불독의 사일러스를 중심으로 경기를 조금 따라가나 싶었지만 태윤의 제리가 계속해서 데스를 기록하며 무너졌고 브리온이 38분 바론 한타에서 승리하며 첫 세트를 가져갔습니다. 경기 후반까지 양팀이 킬을 주고받으며 치열하게 흘러간 2세트. 후반으로 갈수록 불독의 빅토르가 무시무시한 활약을 뿜어냈고 34분 브리온이 먼저 한타를 걸었지만 광동이 승리하며 경기를 마무리, 승부를 원점으로 돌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마지막 3세트 경기 초반부터 갱킹에 성공한 엄티의 릴리아가 협곡의 영향력을 행사하고 카리스 모건 헤나까지 골고루 활약한 브리온이 한타마다 승리하며 1만 골드 차이를 벌리는 데 성공합니다. 결국 오브젝트까지 독식한 브리온이 38분의 경기를 마무리하며 개막 2연승을 달성했습니다. 경기 패배 후 언론 인터뷰에 나선 김대호 감독은 선수들이 전부 신인이다 보니 과감하게 해야 할 때와 위축되어야 할 때를 분간하는 능력이 부족하다며 시간이 지날수록 차츰 보완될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또한 우리 팀을 일찍 만날수록 운이 좋은 거라고 생각한다며 다른 팀들도 모두 성장하겠지만 우리도 차근차근 쌓아가고 있기에 매주 우리의 성장 모습을 지켜봐달라고 말했습니다. 과연 김대호 감독의 자신감이 스프링 후반 그리고 서머에서 결과로 드러날 수 있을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